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비밀편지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동치미를 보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은 식만 올리고 1, 2년 살아보고 혼인신고하는 게 추세라고 하더라고요. 그걸 안 좋게 보는 시각들도 있지만 사실 결혼이라는 게 연애랑은 달라서 직접 살면서 부딪히다 보면 진짜 모습에 대해 알게 되는 부분이 있어서 저는 찬성이거든요. 근데 법적으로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더라도 헤어질 때 위자료 소송을 할 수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그 일이 바로 저한테 일어났답니다. 대학 졸업하고 특별히 한 것도 없는데 저도 어느새 30대 중반이 넘어서니 남자를 만날 기회가 많이 없었어요. 주위에서는 노처녀 소리가 나오기 시작하니 저도 마음이 조급해지던 차에 친구에게서 소개를 받았어요. 남자는 40대였지만 중견기업에 다니고 있었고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았다는 생각이 들었죠. 만난 지 3개월쯤 지났을 때 저한테 고백할 게 있다며 서류 2장을 보여줬는데 한 장은 가족관계 증명서였고 한 장은 혼인관계 증명서였어요. 가족관계 증명서를 볼 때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혼인관계 증명서에 이혼 경력이 있는 거예요. 그것도 저를 만나기 6개월 전에요. 솔직히 당황스러웠고 제 표정이 일그러지니 그 사람이 설명을 했어요. 집에서 결혼을 재촉해서 선보고 6개월 정도 사귀다 결혼을 했는데 막상 결혼을 하고 나니 이 여자가 과거가 화려한 여자였고 빚이 1억 정도 돼서 빚도 다 갚아줬더니 나중에는 자기를 학대하고 폭력적이라 2개월 만에 이혼했다고요. 그러면서 자기 핸드폰에 있던 사진들을 보여줬는데 집안 물건들이 부서지고 경찰서에 간 사진, 응급실에 간 사진들을 보여줬습니다. 그 사진들을 보여주면서 자기는 이미 한번 실패해봐서 여자라는 존재를 믿지도 않고 결혼이라는 거 꿈도 꾸지 않았는데 저를 만나면서 다시 한번 또 기대라는 걸 갖게 되었다고, 저만 좋다면 자기는 언제까지라도 기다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때는 저도 사랑에 눈이 멀어서 그랬던 건지 숨기자고만 하면 저한테 숨길 수도 있는 거였는데 저한테 솔직하게 이야기해 준 게 고마웠고 그게 그 사람 진심이라고 믿고 싶었어요. 그리고 불행했던 그 사람의 결혼 생활을 내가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싶다? 이런 생각도 있었네요. 나는 드라마 주인공이 아닌데 그때만큼은 정말 내가 무슨 드라마 주인공 마냥 집안에서 반대하는 결혼을 사랑으로 극복해서 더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린다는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했던 것 같아요.
당연히 저희 집에서는 반대를 했고 집안의 반대가 이어지면서 저는 무슨 옥이었는지 같이 살림을 차려 살았습니다. 그 사람이 살고 있는 아파트가 있어서 아파트로 들어갔는데 들어갈 당시 그 여자가 혼수해 왔던 것들을 다 빼가서 별게 없다며 저한테 필요한 게 있으면 준비하라는 식으로 이야기해서 제가 가전제품을 사서 들어갔고요. 같이 산 지 3달쯤 지나니 슬슬 이 사람 본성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저한테 뚱뚱하다며 음식 좀 그만 먹으라고 잔소리를 하기 시작하더니 밖에 나가서 무얼 하는지 연락도 잘 안 되고 이 문제로 제가 이야기하자고 하면 큰 소리부터 치면서 폭력적인 모습을 보였어요. 마지막에는 저를 밀쳐서 제가 손가락 골절까지 됐는데도 미안하다는 말은커녕 오히려 저를 자기 의심하는 의부증이라며 정신병자로 몰고 갔습니다. 결국 같이 산 지 8개월 만에 짐을 싸서 나왔습니다. 어차피 혼인신고를 한 것도 아니니 그 인간하고는 이대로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나온 지 6개월이 넘었는데 저한테 우편이 와서 확인해보니 위자료 소송을 걸었네요. 심지어 제가 사실혼 관계를 파탄낸 유책배우자가 돼서 소송을 받게 되었어요. 그 8개월 사는 동안 그 인간이 카드를 주기는 했지만 저 만나기 전에 빚들이 쌓여 있어서 그 빚 감당하기도 벅찼고 저한테 월급 한 푼 준 적 없습니다. 저한테 딱 한 번 10만 원 보내줬었는데 그것도 장 보는 데 사용했고요. 근데 그 10만 원 준 것도 저한테 자기 월급 준 거라며 소송 때 자료로 제출해서 어이가 없긴 했습니다. 각서라고 제 차량 유지며 제가 입고 쓰는 것들은 모두 제 돈으로 사용했고 그 인간 돈으로 쓴 건 집에서 먹을 거 장 보는 정도였습니다. 저한테 뚱뚱하다며 운동 좀 하라고 해서 운동 다닌다고 하고 집 앞에 있던 요가센터 3개월에 80만 원 그 인간 카드로 긁은 게 저를 위해 사용했던 유일한 돈입니다. 근데 그걸 제가 경제관념 없이 과도한 소비로 인해 가계경제를 어렵게 만들었다고 하고 맞벌이를 하는데 생활비를 같이 부담하지 않은 게 가정파탄의 원인이라며 유책배우자로 몰고 갔습니다. 그리고 같이 사는 8개월 동안 경찰이 10번도 넘게 다녀갔어요. 이 새끼는 제가 조금이라도 화난 것 같으면 경찰에 신고해서 경찰을 불렀는데 심지어 경찰을 부를 때는 저는 아무 짓도 안 했는데 혼자서 막 벽에 부딪히는 시늉하면서 하지 말라고 그만 때려 악 이러면서 경찰을 부르더니 그 녹음 파일을 또 증거로 제출했네요. 거기다 경찰관 진술까지 추가되면서 저한테는 더 불리한 상황이고요.
심지어 자기가 분에 못 이겨서 리모컨 집어던져서 TV 깨진 것도 제가 싸우다가 부신 거라고 사진 찍어서 증거로 제출했더라고요. 저는 이 새끼랑 싸우다가 손가락이 부러진 적도 있었지만 그때까지도 이렇게까지 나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던 거라 응급실 가서 진료받으면서도 가해자는 없다고 혼자 실수했다고 써놔서 법적 증거로 쓸 수도 없었는데 이 새끼는 진짜 처음부터 이럴 계획이었던 건지 한 번은 싸우다가 저를 힘으로 제압하니까 제가 딱 한 번 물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것도 상해라고 진단서를 끊어놓고 위자료로 2천만 원을 달라고 합니다. 심지어 그 인간 엄마도 같은 꼴이라 제가 아들 험담했던 걸 다 캡처해서 이 인간한테 보내서는 이 인간은 그걸 또 명예훼손이라고 고소한다고도 했습니다. 참나, 가족끼리 험담한 것도 명예훼손이라니요. 그럼 명절마다 온 집안에 명예훼손으로 넘쳐나야 하는 거잖아요. 제 말을 들은 변호사님도 기가 찼는지 어이없어서 웃으시더라고요. 이 새끼도 나중에는 이게 안 된다는 거 알았는지 명예훼손 얘기는 쏙 들어갔고요. 막상 본인은 제 직장에 찾아와서 제가 의부증이라느니 가정폭력 행사한다고 난리 피워놓고 진짜 명예훼손은 지가 다 해놓고 추잡하게 그랬네요. 저는 정말 억울하고 답답하지만 법이 억울하다고 제 편을 들어주지는 않더라고요. 이 새끼는 끝까지 자기가 가정폭력의 피해자고 제가 본인 돈으로 기생한 파렴치한 인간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진짜 사람의 밑바닥이 아니라 시궁창까지는 들여다본 마음입니다. 1년 만에 소송이 끝났는데 판사님이 사실혼 기간이 짧고 쌍방이라 서로 위자료 없이 협의하는 걸로 결정을 해주셨습니다. 이 새끼는 그것도 억울하다며 2차 변론한다고 해서 이 지겨운 싸움이 대체 얼마나 길어져야 하나 끔찍했는데 이 새끼 지인이 저한테 메시지를 보내줬어요. 저한테 아무리 자기 친구지만 이건 아닌 것 같아서 보내준다면서 사진 한 장을 보내줬는데 카톡을 캡처한 사진이었는데 거기에는 저한테 위자료 제대로 받아내서 차 바꾼다고 차를 고민하고 있더라고요. 진짜 세상에 쓰레기도 이런 쓰레기가 다 있나요? 저희 쪽에서 그거 제시하니 이 새끼 저한테 연락해서 소송 취하하고 싶으면 다시 재결합하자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저한테 자기한테 진심으로 사과할 마음이 있으면 그동안 제가 잘못한 일들을 하나하나 다 나열해서 문자로 보내라는 거예요.
저는 도저히 제가 잘못한 게 없는데 뭘 하라고 하는 건지 잘 모르겠다고 하니까 자기랑 싸우면서 자기 때려서 다치게 한 거, 자기한테 소리 지르고 물건 집어던진 거, 자기의 경제적 능력을 평가하며 자신을 깎아내린 거, 무슨 말도 안 되는 별별 개소리를 늘어놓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런 적 없고 네가 그렇게 당당하면 네 마음대로 하라고 했습니다. 저희 변호사가 얘기하길 그렇게 제가 제 잘못을 인정하는 문자를 보내면 그걸 또 증거로 사용하려고 하는 의도라고 하더군요. 진짜 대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건지. 마지막까지도 추잡하던 그 새끼는 더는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는지 그대로 마무리는 됐지만 정말 다시는 생각하고 싶지 않은 경험이었네요. 모든 게 마무리된 지금도 그때만 생각하면 치가 떨리게 싫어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법적으로 혼인신고를 하지 않고 산다고 해도 절대 가볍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는 점도 알려드리고 싶었고, 또 하나, 저도 처음에 뭣도 모르고 변호사를 찾아갔더니 무조건 이길 수 있다고 장담을 해서 바로 진행했습니다. 처음에 수임료로 500부터 요구해서 시작했는데 막상 돈이 입금되고 나니 제 소송에는 관심도 없고 계속 기다려라 하더군요. 그쪽 소송장에 답변서 쓰고 날짜를 잡아야 하는데 그것도 얘기 없고, 그러다 중간에 다른 변호사로 바꿔서 사건 조사부터 증거 수집을 다 하느라 애먹었어요. 그때는 저도 경황이 없어서 다급한 마음에 빨리 진행하려다 보니 그렇게 됐는데, 혹시 제 사연을 들으시는 분들이 저 같은 상황이 안 오면 좋겠지만 그렇게 된다면 꼭 여러 군데 상담해 보시고 결정하세요. 다급한 마음에 성급하게 변호사 선임하게 되면 되려 저처럼 더 마음고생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걸 직접 겪고 마음고생하고 깨달았지만 다른 분들은 부디 저 같은 실수 없이 현명한 판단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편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